안녕하세요. 지식똑똑입니다. 지난 주제에서는 이집트가 이스라엘에게 홍해로 진출할 수 있는 중요한 통로로 여겨지는 티란 해협을 봉쇄하며 벌어진 3차 중동전쟁에 대해 살펴보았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뒤이어 발발한 일명 욤키푸르 전쟁이라고도 불리는 제4차 중동전쟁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세르 사망 후 이집트 대통령으로 선출된 사다트는 온건주의자로서 중동 평화정착을 위해 나름대로 노력했는데요. 시나이 반도의 일괄 반환을 요구한 나세르와 달리 일단 폐쇄된 수에즈 운하부터 정상화시켜야 한다고 판단하죠. 그렇게 수에즈 운하를 점령하고 있던 이스라엘에게 20마일 정도만 뒤로 물러날 것을 제안했으나 이스라엘 측은 이에 응하지 않습니다. 결국 사다트는 평화보다 무력을 통해 시나이 반도를 회복하고자 전쟁의 길을 택하게 됩니다. 사다트는 여지껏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질 수밖에 없었던 원인을 군대의 체질 및 훈련 강도로 꼽아 군대 개혁과 변화에 앞장서게 됩니다. 계층에 따라 장교와 사병을 구분한 과거의 방식을 버려 군대 내 위화감을 제거하는 한편 신형 부교 및 장비들을 갖추며 쉴 새 없이 훈련함으로써 혁신을 추진합니다. 이윽고 1973년 이집트와 시리아가 주축이 된 아랍연합군이 이스라엘 점령지에 기습적인 합동 공격을 개시하며 시작됩니다. 4차 전쟁을 지칭하는 욤키푸르 전쟁에서 욤키푸르란 속죄의 날이라는 뜻으로 유대 달력으로 새해의 10번째 되는 날이자 유대교 최대의 명절을 일컫습니다. 이집트는 이렇게 모든 유대인들이 하루 종일 금식하며 회개를 하는 속죄의 날에 기습 공격을 시작한 겁니다. 아랍연합군은 이스라엘군을 거칠게 밀어붙입니다. 유대교 명절 중 하나인 욤키푸르, 속죄의 날이었기 때문에 상당수의 이스라엘 군인들이 휴가를 떠난 상태이기도 했죠. 이집트와 시리아는 휴전선을 넘어 각각 시나이 반도와 골란고원을 향해 진격하게 되는데요. 삽시간에 이스라엘군이 마지노선이라고 자랑하던 일종의 모래 방벽인 바레브성과 골란고원 등의 요새를 격파합니다. 예전과는 달리 공중전에서도 이집트의 공군기가 이스라엘 공군기를 거듭 격추시켰습니다. 미국과 소련은 전쟁 기간 동안 그들의 동맹국에 대량으로 물자를 보급했고 이로 인해 이 전쟁은 두 핵보유 강대국의 대결 수준에 이르게 하기도 하죠. 처음 며칠간 이스라엘은 막대한 피해를 입으며 예비군까지 동원하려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다행스럽게도 이집트와 시리아의 합동작전이 크게 효과적이지 못했던 데다 미국이 대량으로 군 장비를 공수해 준 것은 물론 적의 배치에 대해서도 신속한 첩보를 제공한 덕분에 최악의 상황을 면할 수 있었죠. 결국 이스라엘은 조금씩 전세를 역전시키며 군사력이 약한 시리아 군과 먼저 싸우기로 합니다. 시리아군을 휴전선 지역까지 몰아내자 시리아군은 골란고원에 800여 대 이상의 전차를 버리고 철수할 수밖에 없었고 수에즈 운하를 건너 반격에 나선 이스라엘군은 초전의 패배를 모두 만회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전쟁 발발 3주가 못되어 유엔의 중재안이 발표되는데요. 양측은 서로 중재안을 위반했다고 비난합니다. 중재안 발표 이틀 뒤인 10월 24일 이스라엘군은 거점을 강화해 이집트 제3군과 수에즈를 포위하는 데 성공하게 되죠. 하지만 이로 인해 미국과 소련 사이의 긴장이 높아지게 되면서 제2차 휴전안이 10월 25일 발표되고 욤키푸르 전쟁은 종결되게 됩니다. 이 전쟁은 미국과 소련의 최신식 무기가 총동원되었기 때문에 엄청난 인명피해를 냈죠. 이스라엘 측에선 사망자가 2,800명 가까이 되었으며 부상자는 8,800명 사이에 이른다고 전합니다. 이집트와 시리아는 인명피해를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지만 이집트 5,000명, 시리아 3,000명 등의 사망자 외 아랍 측 부상자만도 18,000명에 이르렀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인명피해뿐만 아니라 파괴된 무기도 엄청났는데요. 이스라엘은 전차 약 1,000대, 약 100여 대의 전투기를 잃었고 아랍 측은 탱크 2,250대를 잃게 되는데 이 중 400대는 이스라엘에게 빼앗겼다고 합니다. 아랍국의 전투기 또한 334대 가까이 잃었다고 하네요. 여담으로 당시 시나이 반도와 골란 고원에서 부서진 무기들로 인해 세계 고철 시장에 관심이 모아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아랍 국가들은 또 다른 보복을 준비합니다. 1973년 10월 이번 전쟁에서 이스라엘 편을 들었던 나라들은 대가를 치를 것입니다. 라고 아랍 석유 수출국 기구의 국가들이 선언을 하죠. 바로 오일 쇼크를 유발하게 된 것입니다. 아랍 석유 수출국 기구 회원국들이 석유 금수 조치를 선언하면서 1973년 1차 석유 파동이라 불리는 사태가 시작됩니다. 원유 생산을 줄이고 원유 값을 올리기 시작하면서 1980년까지의 원유 값은 10배나 뛰게 되었다고도 하죠. 중동전쟁에서 석유를 정치적인 무기로 사용한 것입니다. 결국 오일 쇼크로 인해 엄청난 혼란을 겪은 미국은 이스라엘과 아랍 국가들을 화해시켜야겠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지미 카터 대통령이 나서서 양쪽에게 화해를 제안하는데요. 이집트와 이스라엘은 1978년 미국 대통령 전용 별장을 지칭하는 미국 캠프 데이비드에서 평화 조약을 맺게 됩니다. 내용의 골자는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은 시나이 반도에서 물러나도 가자지구의 팔레스타인 사람들에게 자치권을 줘야 한다. 이집트는 이스라엘이 수에즈 운하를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도록 허가한다 는 내용이었죠. 이 협정으로 이스라엘이 시나이 반도에서 단계적으로 철수한 후 시나이 반도는 1982년 완전히 이집트의 손에 돌아오게 됩니다. 이후 이집트는 욤키푸르 전쟁 이전까지는 이스라엘을 대화 상대로도 인정하지 않았던 극단적인 태도에서 벗어나 국교 및 공식적 외교 관계를 수립합니다. 사다트 대통령은 이 공로로 1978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기도 하죠. 하지만 아랍 정상회의의 3노 원칙, 즉 이스라엘과는 평화도 협상도 승인도 없다는 원칙을 깨뜨린 이집트는 아랍국으로부터 배신자로 낙인 찍히게 됩니다.
또한 시나이 반도만 반환받은 이집트에게 이스라엘이 빼앗아 간 땅이 얼만데 고작 시나이 반도만 돌려받냐? 6.1 전쟁 때 빼앗긴 땅을 모두 돌려받아야 한다 는 목소리도 높아졌죠. 이후 사상 처음 아랍 지도자가 이스라엘 의회를 방문한 역사적인 장면에서 앞으로 전쟁은 없습니다 라고 연설한 이집트 대통령인 사다트는 1981년 이스라엘 평화협정 체결에 반발한 이슬람 극단주의자의 손에 암살당하고마는 최후를 겪습니다. 욤키푸르 전쟁은 중동 정세뿐만 아니라 국제 정치에도 큰 영향을 미친 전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중동전, 과연 누구를 위한 전쟁인가? 라는 의문이 들게 하는 씁쓸한 현실도 엿볼 수 있겠는데요. 1차부터 4차까지 쭉 살펴보면 2차 중동전 이후에는 팔레스타인에 대한 언급이 거의 없습니다. 아랍 국가가 내세웠던 명분이죠. 팔레스타인에게 땅을 되찾아주자 라는 이유로 함께 싸워왔지만 최근의 일례를 보면 1950년부터 시작한 유엔 팔레스타인 난민구호사업 기구의 기금 70% 정도는 오히려 미국이 내고 있고 아랍국 중 그나마 부호로 칭해지는 사우디는 그에 반해 정말 약소한 수준의 기금을 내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껏 아랍국이 내세운 이 명분이 전쟁부터 현재까지의 팔레스타인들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지 궁금한 부분이네요. 4차 중동전쟁 이후 전쟁에 대한 회의론이 일었던 것도 무시할 수 없겠죠. 전쟁을 위한 준비, 피해로 인한 복구, 보강 등으로 전쟁에 참여한 국가들 경제가 휘청이었으니 말입니다. 또한 아랍발 오일 쇼크로 인해 전 세계 경제가 큰 위협을 받았을 정도이기도 했죠. 중동전쟁을 중동만의 문제로 치부하기보다 세계적으로 함께 바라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4차 중동전쟁이 발발하게 된 원인과 배경, 그로 인한 결과까지 함께 쭉 살펴보았는데요. 4차 중동전쟁은 미국과 소련을 주축으로 한 유엔 결의안 통과 및 국제적 중재에 크게 영향을 받아 마무리되었지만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고 있지 않아 분쟁이 계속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다음 주제에서는 4차 중동전쟁 이후의 변화와 상황들에 대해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